생태계 다양성이라는 것도 생물 다양성에 들어가는 겁니다. 생태계 다양성은 뭐냐면 결국 생물의 살아가는 터전이 이제 서식지죠. 서식지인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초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밀림이라든지 아니면 저런 습지라든지 그런 식의 이 그 생태계 이 서식지들이 있어요. 그 서식지들이 서식지들마다 고유의 그 서식지를 이루고 있는 생물들이 종류가 다르죠. 그 서식지가 다르면, 그러니까 서식지가 다양하면 그만큼 생물들도 다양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이 생물을, 그러니까 생물 다양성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냥 생물만 막 보호한다 이런 식의 개념, 개념도 있지만 그거에 덧붙여서 서식지를 보호해야 된다, 서식지 자체를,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, 이 생태계 다양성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뭐 저런 거에 예를, 예를 들자면은, 어, 글쎄 똑같은 생물이라도 이 사는 서식지에 따라서 똑같은 종인데 사는 서식지에 따라서 좀 특성이 그 달라지는 이제 그런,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어서, 어, 그런 경우, 그런 경우 때문에 우리가 이 생태계 다양성을 위해서라도 서식지를 잘 보존하는 이제 그런 그 노력들을 하고 있죠. 결국은 유전자를 보호하고 또 생물 자체를 보호하고 서식지를 보호하고 하는 이게 전부 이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는 거, 보호하는 그 노력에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.